그리움과 기다림이 남긴 사랑. 30여 년 전 저는 친구들과 함께 강원도의 작은 시골 마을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사계절이 뚜렷이 살아 숨쉬는 곳, 산과 계곡이 병풍처럼 둘러싸인 마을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우연히 한 할머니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래된 기와집, 닳아버린 나무 문턱, 그리고 허름하지만 따스한 방 안에 앉아 계시던 그 할머니는 세월을 묵묵히 견뎌온 듯 고요한 눈빛을 하고 계셨습니다. 이야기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아주 어릴 적부터 가난 속에서 자라왔다고 말했습니다. 겨울이면 방 안 구석까지 스며드는 매서운 바람을 막을 길이 없었고 여름이면 땡볕 아래에서 땀방울을 훔치며 밭일을 도왔습니다. 그러나 그런 시절에도 함께 웃고 울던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같은 또래, 같은 처지라 특별한 말을 나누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있었던 동무들이었습니다. 함께 냇가에서 발을 담그고 작은 논두길을 달리며 꿈이 무엇인지 모른 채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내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시절을 죽마고우의 시절이라 불렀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녀에게 특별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집안 형편은 다르지 않았지만 유난히 웃음이 밝고 눈빛이 깊었던 소년. 말수가 적었지만 꼭 필요한 순간에는 따뜻한 손길과 말을 건네던 그였습니다. 어느 날은 추운 겨울 강가에서 미끄러져 발이 젖어버린 그녀를 말없이 자기 외투로 감싸 주었던 기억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마음에는 설명할 수 없는 따뜻한 불씨가 피어올랐다고 했습니다. 가난했지만 그 불씨는 자라났습니다. 봄이 오면 진달래가 흐드러진 산길을 함께 걸었고 여름이면 개울가에서 물장구를 치며 웃음을 나눴습니다. 가을이 되면 황금빛 논을 지나며 장난을 쳤고 겨울이 오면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추위를 이겨냈습니다. 그녀의 삶이 팍팍하고 고단했음에도 그 소년이 곁에 있던 순간만큼은 세상이 달라 보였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마을의 석양을 특히 잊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가난한 집 아이들이라 모일 수 있는 곳은 언제나 마을 어귀의 언덕이었는데 그날은 유난히 붉은 노을이 마을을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둘은 그 언덕에 나란히 앉아 하늘이 서서히 어두워지는 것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소녀의 머리칼을 흩날렸고 소녀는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 그녀의 머리칼을 귀 뒤로 넘겨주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세상이 고요해지고 모든 소리가 멀어지며 오직 그의 숨결만이 가까이 느껴졌다고 했습니다.
그날 두 사람은 처음으로 서로의 손을 잡았습니다. 차갑고 거칠었지만 그 안에 담긴 따뜻함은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때를 떠올리며 그 석양빛이 자신들의 사랑을 처음으로 증명해준 순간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비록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고 가진 것도 없었지만 마음만은 부유하고 빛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속에는 아직도 소녀였던 자신이 살아있는 듯 했습니다. 가난했던 시절, 죽마고우였던 그이와 함께한 기억은 세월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 선명하게 그녀의 마음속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소년과 함께 보낸 청춘의 한 시절을 떠올리며 조용히 웃음을 지었습니다. 가난은 여전히 그들의 어깨를 짓눌렀지만 마음속에는 언제나 설렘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늘 먹고 사는 문제로 분주했고 하루하루 버티는 일이 전부였지만 그녀에게는 기다림과 설렘이라는 또 다른 하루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소년은 일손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나가 일을 도왔습니다. 힘든 농사일도 마다하지 않았고 때로는 이웃의 마차를 몰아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바쁜 와중에도 그는 틈만 나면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저녁 무렵 마을 어귀에서 그가 멀리 걸어오는 모습이 보이면 그녀의 가슴은 세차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나눌 긴 대화가 없어도 좋았습니다. 서로 마주 앉아 밭두렁에 앉아 바람을 맞으며 웃는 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어느 날은 소년이 작은 손수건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이거 내가 가지고 있어. 어디 가서 힘들 때 꺼내면 내가 옆에 있는 거나 다름없을 거야. 오래 써서 색이 바랬지만 소년의 손때와 마음이 묻어있는 그 손수건은 그녀에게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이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그 손수건을 늘 품에 지니고 다녔습니다. 아무도 몰랐지만 그것이 그녀의 하루를 지탱하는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종종 산골짜기 오솔길을 걸었습니다. 키 큰 나무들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이 그들의 발걸음을 따라왔고 바람은 잔잔히 불어와 그들의 이야기를 멀리 데려갔습니다. 그녀는 그 시간들이 마치 한 편의 노래처럼 느껴졌다고 했습니다. 가난했지만 그 순간만큼은 온 세상이 자신들의 사랑을 위해 존재하는 듯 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날이 있었습니다.
들판에 노을이 물들던 저녁, 그이와 함께 마을 뒷산에 올랐던 순간이었습니다. 붉게 타오르는 하늘빛 아래 두 사람은 오래도록 말을 잃고 서 있었습니다. 바람이 스쳐 지나갈 때마다 서로의 옷자락이 스쳤고 가슴 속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벅찬 떨림이 솟구쳤습니다. 그날 소년은 처음으로 그녀의 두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너랑 있으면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두렵지 않아. 나는 너만 있으면 돼. 그 순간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슬픔이 아닌 행복이 흘러넘쳐서였습니다. 시간은 흘러 어느덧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논밭은 다시 곡식으로 가득 찼고 산에는 푸른빛이 짙어갔습니다. 그와 함께 걸을 때마다 그녀는 세상이 다르게 보였습니다. 다른 사람들 눈에는 여전히 고단한 농촌의 풍경이었겠지만 그녀에게는 사랑이 피어나는 정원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따금 마을 어귀에 서서 웃음소리를 주고받는 사람들은 두 사람을 향해 장난 섞인 놀림을 던지곤 했습니다. 둘이 그림자처럼 붙어 다니네. 그녀는 얼굴이 빨개졌지만 마음속은 따뜻한 기쁨으로 가득 차올랐습니다. 그의 품에서 세상이 한없이 넓고 또 한없이 안전하게 느껴졌습니다. 하루의 고단함도 미래의 두려움도 그 순간만큼은 잊혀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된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가 지어주는 미소 한 번, 건네주는 말 한마디가 어둡던 세상을 환히 밝히는 등불 같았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이 대목에서 잠시 떨렸습니다. 여전히 그 시절을 떠올리면 가슴이 뛰고 눈가가 젖어온다고 했습니다. 삶은 가난하고 고단했지만 그때만큼은 매일이 선물 같았다고 했습니다. 하늘이 맑게 갠 날도, 비가 내린 날도, 눈이 소복이 쌓인 날도 모두 그와 함께라면 행복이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듣는 동안 저는 마치 그 장면 속에 함께 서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강원도의 작은 마을 언덕 위에서 두 소년 소녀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세상을 다 가진 듯 웃고 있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삶이 아무리 고단해도 사랑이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히 아름답고 충만할 수 있다는 진실을 그 시절에 그녀는 온몸으로 살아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소식이 찾아왔습니다. 전쟁이 터진 것이었습니다. 전쟁은 두 사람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전쟁 소식은 마을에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스며들었습니다. 그 이름이 징집 명단에 오른 그날, 준비라는 말로 포장된 이별의 서글픔은 모두의 가슴에 스며들었고 그녀의 가슴은 그 무엇보다 아프게 떨렸습니다.
그가 집을 나서기 전날 밤 두 사람은 마을 작은 초가집 마루에 앉아 말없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서로의 숨결을 더듬었고 말이 필요 없던 그 시간은 오히려 더 큰 말을 대신했습니다. 떠나는 그날 새벽, 마을은 유난히 고요했습니다. 닭이 우는 소리조차도 평소보다 낮게 들렸고 이슬에 젖은 풀잎 위로는 차가운 바람이 스쳤습니다. 집집마다 굳게 닫힌 대문 사이로 숨죽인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누군가는 이 마을을 떠나야 한다는 것을. 군복을 입은 그의 모습은 씩씩해 보였지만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차올랐습니다. 떠나는 날 마을 어귀는 사람들로 북적였지만 두 사람에게는 오직 서로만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마지막까지 그의 손을 놓지 못했습니다. 두 손은 뜨겁게 달아올라 있었고 떨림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눈물 맺힌 눈빛이 서로를 붙잡고 차마 떨어지지 못했습니다. 꼭꼭 살아서 돌아와야 해요. 기다릴게 꼭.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가에는 이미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는 잠시 아무 말도 하지 못하다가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어떻게든 살아서 돌아올게. 약속할게. 내 옆에 다시 서는 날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녀는 울음을 터뜨리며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그의 옷자락은 금세 눈물에 젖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그녀의 등을 쓸어내리며 단 한마디도 덧붙이지 못했습니다. 말하면 말할수록 마음이 흔들리고 떠날 용기가 꺾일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이 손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눈 감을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그녀가 울먹이며 속삭였을 때 그는 끝내 그녀의 손을 들어 입술에 가져다 댔습니다. 아무 말도 없이 오래도록 입맞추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끝내 그녀의 눈물을 멈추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두 뺨을 조심스럽게 감싸 쥐었습니다. 눈물이 흐르는 것을 닦아주며 억지로라도 웃음을 지으려 했습니다. 꼭 살아서 돌아올게. 내 손 다시 잡고 내 곁에서 평생을 살 거야. 그 말을 끝내자 그녀는 울음을 터뜨리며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그 순간 시간은 멈춘 듯했고 세상은 둘만의 이별의 무게로 가득 찼습니다. 트럭 짐칸에 오르라는 군인의 재촉이 들려왔습니다. 그는 그녀의 손을 마지막까지 붙잡고 있다가 차가 덜컹 움직이는 순간에야 손끝이 떨어졌습니다. 그 짧은 이별이 마치 세상을 가르는 듯 가슴을 찢었습니다. 트럭이 언덕 너머로 멀어져 갈 때까지 그녀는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두 눈은 흐릿해진 그의 뒷모습만을 붙잡고 있었고 손바닥에는 아직 그의 체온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삶은 오로지 기다림으로 채워졌습니다. 마을 어귀를 지날 때마다 우체국 직원이 타고 오는 자전거가 멀리서 보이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 자전거 바퀴가 굴러 들어올 때마다 그녀의 심장은 세차게 뛰었고 혹여나 오늘은 소식이 있을까? 오늘은 그 사람의 글자가 도착했을까? 간절히 바라곤 했습니다. 하지만 편지는 쉽게 오지 않았습니다. 몇 달을 꼬박 기다려도 소식 한 장 없는 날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삐뚤빼뚤한 글씨가 적힌 낡은 종이 한 장이 그녀의 손에 쥐어졌습니다. 그것은 그이가 보낸 첫 편지였습니다. 내 사랑, 내 전부. 여긴 총성이 멈추지 않는 곳이야. 하루하루가 죽음과 맞닿아 있지만 나는 너를 떠올리며 버티고 있어. 내가 웃는 얼굴을 그리며 총을 쥐고 내 이름을 가슴에 새기며 잠을 청해. 부디 건강하게 나를 기다려줘. 반드시 살아서 돌아갈 테니까. 그녀는 편지를 수십 번도 더 읽었습니다. 종이가 닳아 글씨가 번질까 두려워 조심스레 접고 또 접으며 품속에 간직했습니다. 편지를 읽을 때마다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동시에 살아갈 힘이 솟았습니다. 며칠 뒤 또 한 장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이번엔 더 엉성했고 글씨마다 떨림이 묻어 있었습니다. 오늘은 하늘이 유난히 맑아. 너와 함께 걸었던 들판이 떠올라. 세울가에서 내가 던진 돌멩이가 물결을 그리던 모습이 자꾸 생각나. 그날 내 손을 잡았던 순간 그 온기가 아직 내 손바닥에 남아있어. 그 기억 때문에 지금 이 추위도 견딜 수 있어. 그녀는 편지를 읽으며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가 겪고 있는 고통과 추위가 글자마다 묻어나왔고 동시에 그녀와 함께한 추억이 그에게 마지막 남은 불씨라는 사실이 너무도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받은 세 번째 편지는 얼룩진 피 냄새가 배어있는 듯 했습니다. 글씨는 흐트러져 있었고 종이 끝은 불에 그을린 듯 까맣게 타 있었습니다. 내 사랑, 내 숨이 닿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너를 잊지 않아. 총알이 스치는 순간에도 내 얼굴이 떠올라. 혹여 내가 이곳에서 쓰러진다 해도 넌 제발 살아서 행복하길. 하지만 나는 아직 믿고 있어. 언젠가, 언젠가 너를 다시 안을 그날을. 그녀는 편지를 움켜쥐고 끝내 오열했습니다.
이 세 장의 편지가 그녀가 평생을 버틸 수 있었던 유일한 기둥이자 숨결이 되었습니다. 편지가 닳아 없어질까, 글씨가 지워질까, 밤마다 꺼내 읽을 때마다 두 손은 떨렸습니다. 편지들은 그에게 살아있다는 증거였고 그녀에겐 다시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등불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편지가 끊겼습니다. 그 후 아무런 기별도 없고 어떤 소식도 받지 못했습니다. 전쟁이 끝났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마을의 아들들이 하나둘씩 돌아왔고 가족의 품에 안기며 환호성이 마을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그토록 기다리던 그의 모습은 끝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돌아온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그이를 보지 못하셨나요? 하지만 누구도 대답해 주지 못했습니다. 전쟁터에서는 하루하루가 생과 사의 경계였고 수많은 이들이 이름조차 남기지 못한 채 사라졌다는 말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믿었습니다. 그이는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내가 약속을 믿듯 그이도 나와의 약속을 지킬 것이다. 그 믿음 하나로 수많은 유혹과 청혼을 거절하며 평생을 기다렸습니다. 그녀의 마음속 사랑은 한 번도 퇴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움은 그녀를 괴롭히는 고통이자 동시에 살아갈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혹여 그이가 세상을 떠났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잠시라도 하면 심장이 무너져 내릴 것 같아 그녀는 그 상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기다림만이 그녀를 살게 했고 그 믿음이 삶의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의 죽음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설령 상상을 한다 해도 가슴이 산산조각 나 당장 쓰러져 버릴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오직 믿었습니다. 그는 아직 살아있다. 지금도 어딘가에서 나를 생각하고 있다. 언젠가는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밤이면 그는 꿈에 나타나곤 했습니다. 그녀는 꿈속에서 그의 손을 잡고 언덕을 오르기도 하고 강가에서 조용히 기다리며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꿈에서 깨어나면 손끝에 남은 온기가 현실의 공허를 덜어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깨어난 현실은 다시 고요했고 사실은 그가 곁에 없음을 상기시키며 그녀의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세월은 거칠게 그녀의 얼굴에 그림자를 드리웠지만 그 그림자는 오히려 그녀의 결기를 부각시켰습니다. 마을 어귀에 앉아 먼 길을 바라보는 그녀의 등 뒤로는 수많은 날들이 쌓여 있었고 그 하루하루가 지금의 그녀를 이루었습니다. 이웃들은 그녀를 가엽게 여기기도 하고 때로는 미련하다고도 했지만 그녀에게는 다른 선택이 없었습니다.
그가 남긴 편지 한 장, 그의 약속 한 구절이 곧 삶의 중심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삶의 소소한 일들이 더욱 소중해졌습니다. 이웃의 아이가 뛰노는 소리, 장에 가서 돌아오는 발걸음, 저녁 노을을 바라보며 입술을 굳게 여미는 시간들이 그녀의 일상이었습니다. 그 모든 순간 속에서 그녀는 그의 기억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의 웃음소리, 그의 고약한 말투, 그날의 작은 실수까지도 세세히 기억해냈습니다. 그 기억들이 그녀의 하루를 따뜻하게 덮어주었고 외로움을 잠시 잊게 해주었습니다. 그 믿음 하나로 세월은 흐르고 그녀의 젊음은 어느새 흰머리와 주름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그러나 그 기다림의 불씨는 단 한 번도 꺼지지 않았습니다. 편지 세 장은 낡고 해졌지만 여전히 그녀의 가슴 속에는 첫날의 온기처럼 살아 있었습니다. 세월은 어느덧 반세기를 훌쩍 넘겼습니다. 마을 어귀에 앉아있는 할머니의 눈빛은 여전히 소녀 때의 설렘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어찌 그리 긴 세월을 혼자 기다리며 사셨습니까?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이가 돌아올 거라는 믿음, 그 믿음이 제 삶을 지탱해준 전부였지요. 그리움이 없었다면 저는 이미 무너져 버렸을 겁니다. 그녀의 기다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희망이었고 사랑이었고 삶의 이유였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허무할지 몰라도 그녀에게는 그 사랑이 곧 전부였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멈춥니다. 세상은 변했지만 누구에게나 사랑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허나 지금 그 뜨거운 사랑마저 너무도 쉽게 시작되고 또 쉽게 끝나버립니다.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거짓말이 영원히 사랑한다는 말로 되었습니다. 여기서 묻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할머니라면 반세기 동안 한 사람만을 기다릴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지금 우리의 사랑은 이토록 지켜낼 수 있는 뜨거운 사랑일까요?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사연을 들으시며 떠오르는 추억이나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이에게 위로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